오늘은 요셉 강의 세 번째 시간으로 죄수복을 입게 되는 요셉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요셉의 삶은 그가 입었던 옷이 바뀌면서 인생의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채색 옷이 벗겨지면서 노예 신세가 되었고 보디발의 집에서는 종의 옷을 입고 10년간 살다가 누명을 쓰고 죄인이 되어서 죄수복을 입게 됩니다. 이처럼 요셉이 겪어야 했던 험난한 삶은 옷과 관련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을 갖게 됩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피하면서 하나님과 보디발에게 신의를 지켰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넘지 말아야 할 죄의 울타리를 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의로운 행동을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칭찬해 주시면서 더 좋은 대우를 해 주시거나 아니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런 환경을 바꿔주셔야 했습니다. 그것도 아니면 억울하게 누명을 씌운 보디발의 아내에게 벌을 내리셔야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오히려 요셉은 지금 무기징역을 받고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다는 겁니다. 요셉은 석방이 될 수 없는 무기수로서 평생 감옥에서 살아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는 겁니다. 왜 요셉은 의로운 행동을 했음에도 죄수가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일까요? 첫 번째로 요셉을 성장시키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왜 고난을 주시는지 힌트라도 주시면 얼마나 요셉이 좀 마음이 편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침묵하고 계십니다. 너가 받는 고난이 다 뜻이 있어. 나에게는 계획이 다 있어. 그러니 조금만 기다려. 하나님께서 이렇게 친절하게 말씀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침묵하고 계십니다. 아무런 사인도 아무런 응답도 하지 않고 계십니다. 지금 요셉은 자꾸만 내려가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노예의 삶 그 이하가 무엇이 있겠느냐 싶었는데 죄수라는 인생의 최악의 상황에 지금 처하게 된 것입니다.
이 정도 되면 인생은 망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억울하게 누명 쓴 것도 모자라 이제는 평생 무기수로서 감옥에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하나님은 요셉의 인생을 이런 최악의 상황으로 몰고 가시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으로 성장시키실 때는 가장 먼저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겉사람을 깨트리십니다. 요셉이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나름대로 승승장구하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보디발에게 신임을 받았고요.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런 요셉에게 보디발은 그만큼 대우를 아주 잘해줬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여전히 자신의 힘과 능력을 믿고 있었습니다. 언제든지 자신의 능력, 자신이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지 다 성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요셉은 완전히 항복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 속사람까지 변화시키시기로 마음먹고 요셉에게 2차로 고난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이 그 감옥 가운데서도 간수장의 은혜를 받게 하십니다. 상황은 최악이지만 그곳에서 일을 할 때에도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요셉은 수감 생활을 하다가 두 관원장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창세기 40장 2절과 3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요셉이 감옥에 갇혔을 때 함께 감옥에 들어온 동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였습니다. 우리는 이들이 단순히 술을 빚고 떡을 굽는 주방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신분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장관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대 왕국에서는요, 왕을 독살하는 일이 아주 흔했습니다. 그래서 왕들은 가장 신임하는 부하들에게 자신이 먹고 마시는 술과 음식을 검사하도록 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느헤미야라는 그런 인물이 나오죠. 그도 바사 제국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습니다. 그도 당시 아주 높은 고위관직에 있었던 사람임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렇게 바로에게 신임을 받고 있던 이들이 무슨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재판을 받기 위해서 감옥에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하나님이 왜 요셉을 감옥에 갇히게 하셨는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만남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지금 요셉을 감옥에 보내셨는데 요셉은 이 사실을 알까요? 모를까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요셉은 옥에서 애굽의 정치인들과 인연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은 이들을 섬기면서 애굽 왕국의 문화와 법도를 배우게 됩니다. 드디어 요셉이 정치에 눈을 뜨기 시작한 겁니다. 요셉은 모든 것을 자포자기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집으로 영원히 돌아갈 수 없고 감옥에서 죽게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순간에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만남을 주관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교육, 국방 이런 모든 교육을 그곳에서 받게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자포자기하는 그 순간에 일을 하십니다. 만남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누구를 바라보아야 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순간, 낙심하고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감옥에서 요셉의 정치를 배우게 하시면서 요셉을 성장시켜 가고 계십니다. 이제는 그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서 성장하도록 도우십니다. 요셉이 집에서 생활할 때는요, 형들의 감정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헤아릴 필요성도 없었다는 거죠. 그만큼 요셉은 어린 나이였고 자기 중심적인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종의 옷을 입고 보디발의 집에서 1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면서 요셉은 다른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이 무엇인지 볼 수 있는 눈이 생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간혹 우리 주변에는 말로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생각 없이 말을 해서 상처를 주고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이웃의 고통과 아픔에 관심이 없기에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내뱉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결국 이해심이 없고 성숙하지 못한 사람이라는 거죠. 요셉도 성숙하지 못했고 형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고통을 겪으면서 그 마음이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다른 사람들의 고통과 아픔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는, 듣는 귀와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을 이 요셉에게 갖게 하셨다는 겁니다. 만약 요셉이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그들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이 없었다면 두 관원장이 어떤 꿈을 꾸었는지 관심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요셉은 꿈을 듣고 그 일이 남의 일 같지가 않아서 그 꿈을 해석해 줍니다. 우리가 창세기 40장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여러분, 우리는 8절에서 요셉이 어떻게 달라졌고 어떻게 성숙해졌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요, 아주 겸손한 사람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죠. 자신이 꿈을 해석해 주겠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해석은 하나님께서 해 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얼마나 겸손한 사람이 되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때론 우리를 바꿔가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시기도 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시려고 우리에게 고난과 시련을 허락하시기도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 속에 있다면 그 시련과 환난에는 분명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변화시켜 가시고 성장시켜 가시기 위한 뜻과 계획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꿈을 통해서 다시 일어서게 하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창세기 37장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자신의 꿈 이야기를만 하지 않았어도 덜 미움을 받았을 것이고요. 그러면 팔려가지도 않았을 것이고 감옥에 갈 일도 없었겠죠. 어떻게 보면 꿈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요셉에게 있어서 꿈이라면 아마 지긋지긋했을 겁니다. 내가 그 꿈을 말함으로 인해서 이렇게 고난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요셉은 감옥에서 이상한 꿈을 꾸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마 제가 요셉의 입장이었다면 저는 입도 뻥끗도 안 했을 겁니다. 왜요? 지금 꿈 때문에 요셉이 얼마나 많은 수모와 고난과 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 꿈 얘기만 하지 않았어도 지금 이런 지경과 이런 상황에 처하지 않았을 텐데 그 꿈 얘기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너무나 힘든 상황에 감옥에서 무기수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요셉의 입장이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동일하실 겁니다. 입도 뻥끗 안 하고 꿈 얘기는 앞으로 내 인생에는 없어. 입을 닫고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요셉은 하나님께서 그 꿈을 해석해 줄 것이니 꿈 이야기를 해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또 한 가지 사실은 그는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하심을 경험하고 있다는 겁니다. 요셉은 꿈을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었음을 우리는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하나님께서 해석해 줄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에게 자신의 꿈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그 내용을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은 누가 봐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는 꿈이었습니다. 한 나무에 세 가지가 있는데요. 거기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점점 익어가고 있습니다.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는데 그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에게 주는 꿈을 꾸게 됩니다. 여러분, 누가 봐도 길몽 아닙니까?
요셉이 아니어도 누구나 길몽으로 해석할 만큼 아주 단순하고 명쾌합니다. 그런데 왜 술 맡은 관원장은 얼굴빛이 흐려졌을까요? 지금 술 맡은 관원장이 처한 상황 때문입니다. 꿈이 길몽이기는 하지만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지가 않은 겁니다. 벌써 그의 마음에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차 있었기에 그 마음이 어두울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꿈을 꿔도요, 내 마음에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어두워져 있었기 때문에 그런 좋은 꿈을 꿔도요, 좋은 쪽으로 해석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마가복음 6장 45절부터 52절에 보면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로 건너가고 주님은 기도하시러 산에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제자들이 광풍을 만나게 돼서 배가 뒤집힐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기도하시다가 그 모습을 보고 물 위로 걸어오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외쳤습니까? 유령이라고 외쳤습니다. 여러분, 왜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라고 소리쳤을까요? 물 위를 걸어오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유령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요. 더 근본적으로는 제자들의 마음 안에 두려움과 공포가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졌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마가는 이 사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6장 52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여기서 마음이 둔하여졌다라는 것은요, 마음이 어두워졌다라는 겁니다. 즉, 마음의 눈이 어두워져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제자들이 식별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술 맡은 관원장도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그는 좋은 꿈을 꾸고도 근심했던 이유가 바로 그 마음 안에 불안과 근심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꿈꾸게 하셨다면 그 꿈을 통해서 다시 일어서게 하신다는 겁니다. 요셉이 꿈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려가는 인생을 살았다면 하나님께서는 다시 올라가는 인생으로 바꾸기 위해서 다시 꿈을 사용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건강으로 인해서 나를 시험하고 계시다면 하나님은 그 건강으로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질로 인해서 어려움을 주셨다면 그 물질로 다시 일어서게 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그 마음의 문이 어두워지지만 않으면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이 가리워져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불안과 근심과 걱정으로 우리의 영적인 눈과 마음이 닫히지 않도록 늘 깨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눈이 어두워지지 않고 늘 열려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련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하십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잘 해석해 줍니다. 그리고 그에게 부탁을 합니다. 우리 창세기 40장 14절부터 15절입니다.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복직되면 나를 기억해 달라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요셉은 아마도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될 때 모든 것이 다 해결될 것이라는 이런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매일 감옥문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간수장에게 달려가서 무슨 좋은 소식 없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 달, 두 달, 세 달, 1년 이렇게 넘어가자 부풀었던 마음은 어떻게 해요? 예, 낙심하기 시작합니다. 요셉의 기대감은 사라지고요. 술 맡은 관원장도 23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사람의 마음은요, 화장실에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르다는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지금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요셉의 형들처럼 그를 완전히 기억 속에서 지워버렸다는 겁니다. 오늘 23절 말씀을 우리가 공동번역으로 한번 좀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clears throat> 요셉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렸다. 그가 요셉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린 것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요셉과의 일은 기억하고 싶지 않은 과거였기 때문입니다. 일명 흑역사라고 하죠. 그 흑역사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흑역사를 기억 속에서 완전히 지워버렸다는 겁니다. 그때를 다시 회고하는 것 자체가 고통입니다. 떡 맡은 관원장은 교수형을 당했고 자신도 아슬아슬하게 그 상황에서 살아났기 때문에 그 흑역사의 그 기억을 머릿속에서 완전히 지워버리고 싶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서 2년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요셉의 인생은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늘 충성했지만 결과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요셉은 왜 되는 일이 없지, 왜 자꾸만 꼬여만 갈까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요셉은 지금까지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사람을 믿어서도 사람을 의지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믿으면 결국 실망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람은 요셉에게 실망감만 안겨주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2년 동안 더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훈련을 하게 됩니다. 만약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의 부탁을 받고 바로 가자마자 바로 왕에게 이야기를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제가 감옥에 갇혀 있었었는데요. 그곳에서 요셉이라는 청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꿈을 엄청나게 잘 해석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지혜가 있는 청년처럼 보입니다. 왕이 한번 그 억울한 사연들을 좀 한번 들어주시고 만나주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술 맡은 관원장이 부탁을 했다면 어떤 상황이 펼쳐졌을까요? 아마도 보디발의 아내를 겁탈하려고 한 파렴치한 인간으로 왕에게도 낙인 찍혀버렸을 겁니다. 이 사건이 바로의 명령으로 재조사되었다면 어쩌면 요셉은 무기수가 아니라 사형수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2년 동안 기다리게 하신 것은 아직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고 바로도 요셉을 필요로 하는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때가 무르익을 때 그때 행동하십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당신의 때를 기다릴 수 있도록 훈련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유월절이 되면 아니마민이라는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 아니마민이란 히브리어로 나는 믿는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악명 높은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작사, 작곡되어 불리던 노래입니다. 어떤 노래가 불려졌냐면, 화면을 좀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믿는다. 메시아가 나를 돕기 위해서 반드시 찾아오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라는 이런 노래를 했다고 합니다. 수용소에 갇힌 유대인들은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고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바로 역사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자 이들은 이 노래에 한 구절의 가사를 더 첨부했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메시아는 너무 늦게 오신다. 이런 노래가 수용소에서 불려지고 있을 때 이 노래를 개사한 한 젊은 유대인 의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모든 사람들이 깊이 잠들어 있을 때 홀로 유리 조각으로 면도를 하기 시작했고요. 비가 오면 그 빗물로 얼굴을 닦고 세수를 하면서 자신을 가꾸었다고 합니다. 나치 대원들이 가스실로 보낼 죄수들을 선발할 때 그 청년은 언제나 제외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청년만 사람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은요, 머리가 길고 수염도 덥수룩하고 지저분하고, 그래서 그 나치 대원들이요, 그 유대인들을 보고 저거는 사람이 아니다, 짐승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 사람들을 데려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청년만큼은 어때요? 멀끔하게 그 감옥 속에서도 자기를 단장하고 깨끗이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람은 사람처럼 느껴져서 그 사람들도 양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 청년을 데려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는 수용소에서 아니 만민을 다음과 같이 개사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같이 한번 좀 읽어볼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믿는다. 나의 메시아가 나를 돕기 위해서 반드시 찾아오리라는 사실을. 그런데 사람들은 너무 서두른다. 그래서 믿음을 포기하는 자가 많다.
여러분, 악명 높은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살아남았던 청년이 바로 세계적인 정신과 의사였던 빅터 프랭클입니다. 빅터 프랭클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너무 늦어지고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냐며 한탄하는 사람들에게 기다려라, 하나님은 늦지 않게 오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조급할 뿐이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때는 분명히 옵니다. 믿으십니까? 지금까지 요셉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국 총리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획이 밝혀지고 왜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셨는가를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모든 하나님의 계획이 밝혀지고 다시 회복되는 그 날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참고 인내하면서 훈련하며 견뎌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 속에 있다면 그 시련과 환난에는 분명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변화시켜 가시고 성장시켜 가기 위한 계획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불안과 근심과 걱정으로 우리의 영적인 눈과 마음이 닫히지 않도록 늘 깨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